제가 좀 요청드리고 싶은 챔피언들은 몇 개 있는데 이거 근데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약간 하실 수 있으면은 가능했으면 좋겠다는 챔피언들은
네네.
음.
라인에 몇 개씩 있어요. 근데 제가 아쉽게도 정글에서는 딱히 생각은 안 해봤는데 챔피언 그러니까 리스트를 한번 보고 네, 좀 적어주시면은 제가 한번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근데 네.
네, 그리고 오늘 오늘 연습하게 될 때는 그냥 일단 하고 싶은 거 몇 개 알려주시면 제가 어, 밴 픽 과정에서 그러니까 순서만 좀 정해서 한번 잘 뽑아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템하고.
바루스, 시비르, 케이틀린, 애쉬.
또 애쉬가 서폿으로도 나쁘지 않거든요. 제 생각엔 지금 딜 서폿이 좀 완전 메타거든요.
애쉬 속 오히려 <unintelligible>
그래서 이게 럭스, 애쉬, 막 딩거 그냥 다 너무 좋고, 그러니까 지금 솔랭에서도 너무 좋고, 진짜 오히려 진짜 정글에서 딱 탱커 잡아주고 하면은 일단 정글 bottom 조합은 그냥 완성이거든요. 그 위에 top, mid 어느 챔피언에도 잘 맞고 되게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 빅헤드님이 그런 딜 서폿 같은 거 좀 선호하시는 것 같기도 해서 잘하시고.
아, 저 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팀마다 어, 스크림 끝나고 이제 중간에 이제 피드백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하나는 약속드리겠습니다. 피드백 시간 예를 들어 십 분이면 한 오 분까지는 제가 팀 피드백으로 하되 그 나머지 오 분은 그 선수분들끼리 이야기하고 할 수 있게 무조건 남겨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아, 저희끼리도 약간 이랬으면 좋겠다 의견을 그, 아, 진짜 감독님이 오셨다.
네네.
와,
아, 끝났다.
이제 한 분만 개인 피드백으로 데려가는.
음.
아, 아 진실의 방 메타다
<laughs> 아, 네네네.
아, 진실의 방 메타
하시겠다.
네.
모데카이저.
아,
네, 아니 근데 이게 그 뭐 누가 막 못하고 잘하고 이런 게 아니라 딱 그 좀 그 판에 한해서 약간 개인 피드백이 좀 필요하겠다. 그러니까 좀, 예, 약간 좀 아니 <laughs> 오 분 동안
아 뱅동 뱅동석의 진실의 방으로.
내가 갔다 올게.
이야기했을 때
형.
야, 자, 나 자주 가겠다.
좀 실력 향상이 매우 도드라질 것 같다. 그 오 분은 개인 이야기를 함으로써 그러면 그분은 좀 데려갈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자주 가겠다 나. 어.
또 이게 하다 보면은 제 생각에는 이게 감독이 결국 좀 가려운 곳을 긁어줘야 팀원들끼리 오히려 괜찮거든요.
그,
맞아, 맞아.
아, 맞아요. 확 그 세게
이게 팀원들끼리 쌓이는
아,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네.
것보다 차라리 감독이랑 쌓이는 게 낫습니다.
아, 맞아, 맞아.
음.
그게 lol 프로게이머 십 년 하면서 팀원들끼리 긁어부스럼 생기는 것보다 그냥 감독이랑 생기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그걸 좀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봐서.
러리 형, 그럼 나한테 풀지 말고 저 감독님께 말씀드려.
어떤 선수랑 어떤 선수랑 친해져.
<laughs> 높은 확률도 저거 지금 우리 둘 얘기하는 거 알지, 형?
우리 둘이 투닥투닥 할 때 많을 거야. 아무래도 미드
그건
음.
정글이랑.
질서 보시면 블루 좀 먹을 수 있지.
<laughs> 예, 저한테 그러 하고 싶었던 얘기 전달해 주시면 제가 그 데려가서 말하겠습니다.
네.
예.
근데 보니 보니까 헤드야 그 판 있잖아.
음.
너가 블루 먹는 게 맞았더라. 그랬거든. 근데
야, 근데 그 욕심, 원딜의 욕심도 이해하고 있어, 나는. 형, 그 게임을 캐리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 속에서 피어나는.
원딜의 욕심은 근데 있긴 해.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스트레스거든 원딜은.
음, 알지, 알지.
그 씨에스 하나하나도 이게 있, 있거든 원딜러라면. 아시죠 백님? 그런 게 있잖아요.
그쵸? 예, 뭐 죄송
뭐, 어, 뭐,
있나요?
죄송한데 제가 예, 못 들었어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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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듣고 계신 것 같아.
예, 못 들었어요.
저 아예 방판을
어 근데 이 감독님한테 긁어보수 생기는 건 누구한테 말해야 돼요?
그건 이제 팀원들끼리 저 단톡 하나 파세요. 그리고 저 뒷담 하시면 됩니다.
아.
예.
아, 따로.
네.
어.
그 서포 추천하시는 픽 있다고 하셨잖아요. 생각하시는 거.
아, 네네.
그 뭐 있으신가요? 뭐 뭔가요?
저는 제가 추천드리려고 했던 건 원래 럭스 하나인데,
네.
네, 럭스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 게임 시작 전에 약간 기본적인 컨셉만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딱 그냥 한 문장으로만 알려드릴게요.
네.
네.
푸린님이 이제 탱커 서폿을 하고 빅헤드님이 원거리 서폿을 할 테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에 시야 같은 거를 뚫을 때는 뭐 빅헤드님이 럭스 같은 거면 럭스 이로 체크하고 들어갈 수 있는데 아닐 수 있으니까 약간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위험할 것 같으면 이제 푸린님이랑 소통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야? 네.
좀 게임 중반 단계에서 네, 일단 그것만 일단 그것만 좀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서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는 걸로.
좋습니다.
네.
그 끝났나? 아하.
저희 그 얘기하고 싶은 거 있습니다. 반말이 편한가요? 뭐가 편한가요?
이게 트슬론 할 때 느꼈는데 까는 게 편하긴 한 것 같아요,
맞아. 음,
<laughs>
여러분.
음, 음.
음.
어때요? 아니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그럼 까는 걸로?
서로 말을
됩니다. 저는
저는 편하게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 편하게 하는 게.
아, 일단
아, 편하게 편하게 하시죠.
그래요?
예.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나 아직 성웅이 형한테도 존댓말 합니다. 물론 존댓말을 할 뿐이지 존중해주는 건 아니에요. 일, 이 픽에 뭐 top 정글 미드에서 나오고 싶은 거 있나요?
내가 먼저 나갈게 그러면. 나 어차피 탱이니까.
어 이거 생각이 뭐냐면은 이거 차라리 가렌, 가렌을 밴하지 말고 피오라를 밴을 열어주고 일, 일단 첫 밴은 우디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저 가렌은 상대를 지워주고 싶거든요.
아니 삼식님은 우디르도 해?
첫 밴 우디르. 우디르가 어- 거의 주챔.
이상한 분이네.
좀 더 네, 가렌.
네, 일단 가렌 밴 하죠. 가렌 밴.
네.
저희 가렌 밴은 확정이니까.
아 가렌 나오면 카밀로 충 픽 네.
아, 그래요? 그러네.
때문에.
아유, 뿌듯해라.
크산테 지금 풀리긴 했네요. 크산테 풀렸고, 만약에 크산테 상, 상대가 하면 뭐 하시게요?
네. 아마 크산 상 상대는 안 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서로 피오라랑
그냥
어, 일단
크산테 나눠 먹자 이 마인드 같거든요. 지금.
그럼 피오라 밴?
진짜 밴할 거 없어요. 아니 근데 한번 풀고 해보죠. 보는 것도 괜찮으니까 뭐 무조건 무조건 다 밴할 필요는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보고 밴해도 되니까.
음. 포기 못했다고 해줘.
나서스.
네.
나서스.
나서스.
그럼 저 여기서 아트록스 크산테 가능합니다. 출격 피오라까지 가능해요.
일단 크산테 한번 보죠.
픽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못 뽑는 게 좋으려나?
여기서 제 생각엔 원딜 나올 거 있으면 원딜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즈 가져가자 그러면.
이즈?
이즈. 이즈?
오케이, 한번 이즈 한번 해보죠.
그냥 볼래?
네, 한번 보죠, 이즈. 네. 아, 아니면 제가 도
멀티 트위치 저거를 이즈럭스 했을 때 상대가 거슬 뭐
밴 지금 네, 원딜 밴인데 지금 좀 까다로울 만한 게 제 생각에 캐틀?
아마 캐틀 진 이런 거 할 거야.
이렇게 뭐죠 십 초?
상대 바텀이
음.
네, 캐틀 진 이런 거?
약하니까 어 그런 거 그런 거 할 듯.
캐틀진
네, 감사합니다.
아, 멀티 프로필이래. 멀티. 음.
아, 일단 진 밴 해보죠.
그 그죠?
어.
네, 진, 진으로 가죠.
어.
진을 했었으니까.
그럼 내가 못 뽑는 게 좋지?
저도 근데 제드 가죠.
제드가
제드로. 네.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록 그냥 사일러스 상대할. 어 지금 릴리아도 괜찮아 보이는데 나는?
릴리아 밴, 릴리아 밴.
아 릴리아 밴 오케이. 세주아니도 괜찮아 보이는데?
세주아니 할까?
음 근접도 두 개 있고 top정 top mid 근접이고.
그럼 세주로 가자.
그 이즈리얼 럭스가 라인 먼저 도착하는 게 좋거든요? 가능하면 세주가 이제 반대 시작하는 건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 그냥 망만 그냥 딱 다섯 군데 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고맙다.
이렙갱 같이 변수 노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
그럴 수도? 잠시만. 어.
정법 정법 리시. 오지마셈.
돌아오게 만들고.
오지마셈.
팀장
못 오게.
오지마셈.
경험치 그렇지.
팀장형 걸로 가자.
하나 놓쳤거든. 이런 거 좋거든.
평타.
어 채팅을
너무 무리하게 견제는 안 해도 된다.
아, 실수 이걸 놓치네.
마세요.
그렇지.
마세요.
이렙 이제 찍힌다.
top라인 집어 넣어서 상대 정글 한번.
선이렙 때는 좀 공격적으로 해봐.
오케이.
우리가 선이렙 때는 헤드 앞에서.
네.
물론 살이긴 했는데.
아직 물론 살아있어. 사이 정글이라서 느릴 거야.
음.
시야 잘 잡아있고 이거 top에서 좀 사려줄게.
다, 다 이거 사일러스, 사일러스.
bottom, bottom,
bottom 확인.
bottom 볼게. 점마 걸어봐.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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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내려가는
아 카이, 아이 사일 봐야지.
아 쌀 봐야 돼? 아 쌀이.
미드라인 손해보는데? 이득이다.
음 보고 싶은 거 잠깐 키워서 보는 게 맞을 듯.
아 실수했다.
까비. 사일 아직도 여기 안 먹은 거면 조심하세요.
음.
음.
bottom 또 조심해.
오케이.
사일 아직도 안 먹었어 저거 칼날부리.
영, 전령이 우리 건가 봐. 우리 괜찮나 봐.
어 전령 좋은데?
해골 한번
아 이게 그니까 미드가 너무 국밥이다 우리.
bottom이 제일 조심해야 되긴 해.
bottom 조심해야 돼 지금 타이밍.
아예 안 보여서 이거 사일 가능성 좀 높긴 함.
채굴만 할게 우리.
음.
확인.
이게 top mid가 이렇게 압박하니까 그냥 솔직히
아트도 안 보이고.
아 너무 좋고.
용 확인해볼까?
좋은데?
사일러스 여기.
사일 지금 위치 어디?
사일 이쪽이었어.
사일 위쪽이야, 위쪽 동선.
아, 여기부터 모름. 음.
어 살 시켰다.
여기 있었다. 방금 여기 있었다. 불 먹고 있다.
확인 확인 확인.
이러다 그냥 용 칠게 바로. 용도 칠게.
어 쳐봐 쳐봐.
어.
혼자 가능하지 푸린아.
응 혼자 가능해. 할 거야.
아 근데 진짜 이게 진짜 편한 게 난-
세라핀 여기, 세라핀 여기.
아니, 없어,
난 솔직히 템트리 같은 거를 알려줘야 될 거라고 좀 걱정을 했는데
빠져, 빠지면서 안 맞는 위치에서 했어야 돼.
아 이거 산수 주입했으면
아,
템트리 괜찮다.
잡았는데.
bottom bottom 사일.
bottom 사이 bottom 사이.
개깝이야.
나 mid 털 수 있어.
이거 해보자 mid.
날 어디쯤일까?
이번에 아트록스 풀 없어 근데.
확인.
근데 아트록스 아트록스
bottom 미아예요.
아, 선혈 생각해 이제 템.
상대로는 그 히드라 먼저 가야겠다.
bottom 다 있어 bottom에.
어차피 이게 킬각이 나오는 거 위험한데?
이거 나 두꺼비 보면서 bottom 한번 봐줄게. 근데 bottom이 또 있을 확률 높긴 해.
아,
미드 싸움 중.
미드 좀 위험하긴
이거는 죽을 것
그럼 삼 대 삼
함.
같은데?
오케이.
하지마. 삼 대 삼 하지마 우리 bottom.
응.
그냥 우리 오지마 왜 bottom.
어, 다행이다.
우리
아, 근데 이게 진짜 일주일밖에 없어서 좀
속박 한번 럭키 노려봐. 그것만 받아 먹자.
다음에는 아트 같은 거 나오면
미드 봐줘라.
어.
보는 중.
히드라 히드라 먼저 가라고 하는 것도. 오, 나이스.
나이스.
사고 앞에 빠질게.
아, 이거
가봐.
천천히.
타이트 다 되는 거니까.
나이스.
Good.
용 십사 초 이거 제드 귀한 타이밍 잡아주고.
어, 그냥 빨리 갔다 올게.
어.
Bottom만 조심. 지금 죽는 거.
살았나?
어, 들어갔어 그래도.
여기 잡았어. Bottom
어, 나이스.
잡아 잡아
하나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어.
나이스.
어, 히드라 먼저 가네.
아니야 그러면.
이런 탱이랑 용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용, 용 좀 힘들 수 있어.
음, 나 안 칠 거야, 안 칠 거야, 안 칠 거야, 안 칠 거야, 안 칠 거야. 어.
우리 약간 사용 간다 마인드로 가보자.
음. 이거 먹자마자 나 바에게 칠 거야.
다행이가 아니라 전령 친다고?
아, 전령 미안. <laughs> 전령.
오케이.
우린 사려야 된다 이제 상대방. 우리 우리 그건.
미드도 안 보이긴 해.
어, 전령할 때 사려야 된다 콜 좋고.
사람 바에게 같아 얘.
우리 쌀 보일 때까지 계속 사려. 쌀 계속 안 보임. 여기 있다 쌀.
사일 bottom 사일 bottom.
그냥 딱 이 정, 이 정도로
음.
근데 미드 일 차를 미는 게 낫나?
딱 이 정도 집중도로 매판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Top 터트려도 되고 미드 일 차 밀어도 되고.
이 상, 이 상태로 이
너무 잘했어.
이거 다 간다 아트까지.
정도 집중도로 계속 해주세요 <laughs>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나노리 수도?
어, 근데 위험하다.
터져?
빼도 돼, 빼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나 왔어.
top 이거 안 되나?
빼보자.
나 왔어, 나 왔어.
걸어 걸어서 빼보자. 걸어서 빼보자.
오케이.
어.
이거 싸워. 이거 뭐야 이거.
세주 기다려. 나이스! 나이스!
조심 조심.
이거 억제기까지 가겠다.
바인이라서 위험하긴 함.
top 미는 중, top 미는 중.
천천히 해도 돼. 그냥 시간만 버텨, 버텨.
버텨줘.
주지 말고.
아, 쭉 빠질 걸 그러면.
까비.
제드가 한번 보여주나?
돌아갔네. 너무 약한 애네.
사 대 일, 사 대 일인디?
시간 많이 버리 그거 하는데 벌어주는데 그때가.
어, 제드.
어 다 쓴다. 턴 계속 쓴다. 계속 쓴다 저기. 억제기 나가겠다 이거.
억제까지 밀어봐. 여기
나 미드
오케이,
네 명.
갈게.
미는 걸로 했다.
응.
상대 이제 귀환 잡았어. 이제 귀환 잡았어요.
어, 제드가 너무 잘해, 잘한, 잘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딱 봐도?
오케이.
됐어, 됐어.
사 대 일에서
나이스. 나 이제 미드 갈게.
이러면 이득이지.
타워 맞고 살았는데?
확인.
근데 제드가 두 번째 템 히드라에 불클 가야 되거든요? 지- 진짜 나 불클 가면 나 놀랄 것 같아.
좀 제드 편할 것 같기도 한데.
푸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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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야.
여기 옆에 옆에 본다.
오케이, 기다려.
어, 땅 걸리는 거 조심. 미드 무조건 조심.
어 이거
버릴 건 버려야 돼. 버릴 건 버리고 그냥 백.
나 이거 이거 살려볼게, 살려볼게.
어, 나이스.
아, 오케이, nice nice.
되냐? 살려?
Slow
살면 먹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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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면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살아.
이겨.
슬로우 걸었어. 나이스.
살아 살아.
나 사이드 뚫는 중 살기만 해.
오케이.
응.
오케이 나 살았어.
오케이 살았어.
나 살았어.
나이스.
나 살았어.
너무 좋아.
어, 사이드 뚫는 중 살기만 해 좋고.
러리 형 내가 구했다.
어 잘 살았다. 야 살기만 해 살기만 해.
이거 그냥 나 사이드 계속 밀게. 버티기만 해봐.
어, 미드라인,
응.
어.
미드라인 지울게. 미드라인 열심히 지울게.
그
어. 미드 한번 가볼게.
미드 올라와봐.
이제 가, 올라가는 중.
이제 집탐 잡을 거 잡아야 돼. 욕 먹으려면.
어.
일 틀어지긴 해.
제가 살짝 역덕이어서.
레벨 똑같아졌어.
오케이.
상대 레드 나왔고 이거 바론 쪽 압박해볼래?
뭔가
바로 또 압박하자
바로 봐봐.
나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집을 같이 가야 돼. 항상 따로 가고 있어.
아 그래?
푸린이랑 우리 바론 보기로 했는데 집탐 때문에 또 못 가고 지금 너도 집
응.
응.
가면 또 못 가잖아. 집탐도 같이 잡아야 돼.
미드.
바로 갈 거야 그러면?
오, 집탐도 같이 잡아야 돼. 아, 뭐야?
미드 빨리 밀자.
바로 일단 시야 먹어놓을게 내가.
뭐 이미 다 피드백을 해버리는데?
사일러스가 미드 보는 거 조심.
자, 여기.
나도 옆에 있긴 해 근데.
이...
여기 나한테 궁 쓰고 들어왔다.
조심.
나 탈 탔어.
나 이거 살 수 있어.
살아본다.
좋은데?
이거 개꿀이야 이거. 왜 들어왔지?
갈렸어, 상대 갈렸어, 상대 갈렸어.
카이사 일단 반피. 아무것도 못해.
나도 못해. 나도 뭐 못하는데.
잠깐만. 자, 봐줘 봐줘. 아트 봐줘.
어, 뭐야.
저희가 상태 더 안 좋긴 해.
상대 압박 많이 해놨어. 나 이거 Q stack 좀, Q stack 좀, Q stack 좀.
오케이.
미드 푸시하자 그러면.
응.
음, 미드 한번 압박 넣고. bottom도 어차피 라인 밀려 들어가니까 나쁘지 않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이득이야.
뒤로, 뒤로, 다이브 무리야, 다이브 무리야.
어, 뭐야.
어, 다이브 안 해, 다이브 안 해, 다이브 안 해, 다이브 안 해.
아니 푸린 형이 국밥인데 지금?
나와, 그럼 나와, 그럼 나와.
나 풀도 있어, 풀도 있어.
푸린 형 잘하는데?
야, 갈 수 있어.
럭스 견제 좋고.
괜찮아, 괜찮아. 빼자, 빼자. 아, 저만 있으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그냥 솔직히 bottom bottom 쌍, 쌍으로 데려가고 싶은데
상대 많이 안 보여서 조심해봐. 나랑 같이 정글 시야 잡으러 돌아가줄게.
이거 방금 막았다.
이거 빅헤드
방금 막은 거. 더 들어와봐, 더 들어와봐.
이번 내가 레드 킬게.
빅헤드 형 데려가야겠다 이거. 이게 데려가, 그러니까 이번에 데려가야지.
무조건 아트 bottom에 끌어들인 다음에 그냥.
그래야 이제 플러리 형이
빠져, 나 물리면
응, 응, 안 싸워, 안 싸워.
좀
못한다.
절대 안 싸워, 절대 안 싸워.
안 쌓인다고.
나 지금 여기까지 시야 먹어놨다.
지금 몇 번이나 막 어 뭐 이럴, 이럴 땐 bottom 조심해야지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이거 내가 안 데려가면
여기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애들.
top 싸우려고 한다.
오히려 오히려 쌓인다.
어, 세라핀 시작한다.
지금 이, 세라핀 집
같이 데려가면 안 돼.
어?
아,
집
집 갈 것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같은데?
갈 것 같은데?
쌀 위였어, 쌀 위였어.
이거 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해볼래?
카이사도 보이고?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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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어, 쳐보자, 쳐보자.
내가 미드 한번 밀게.
어, 밀어.
응. 세주부터 쳐봐.
야, 애들가 베이트 하면 되고, 얘 바로 먹으면 돼.
네.
먹었다.
아트, 아트 bottom인 거 보니까 먹었다 이거. 몰라, 몰라, 몰라.
아니 이게
사이드 여기.
삼천, 이천,
강타 잘 봐, 강타 잘 봐.
하...
천. 다 봤어?
이,
나 bottom
좋고.
오케이.
간다.
자 이제 집 가서 운영 생각해야죠.
bottom 라인 어차피 당겨졌어. 음.
용 준비하면 돼, 이제 일 분.
음.
오 뭐야, 이제 용 준비하면 돼?
일 분이면은 난 딱히 보는 시간이거든. 뺄게.
집 가면서 다음 계획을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드 붙을게요, 미드 붙을게요.
용 하나 둘.
집 가면서 다음 계획을 한다고?
저희 그럼 화학용이에요, 화학용.
<laughs> 아니 이거 나
아,
죽임
저번에 자나떼 할 때
제가 보이긴 하네.
잘리는 거 조심. 죽임 잘리는 거 조심.
이게 이십 번 삼십 번 말해도 안 됐던 게 그냥 첫
시야 상대가 먼저 잡았어, 이거. 정글까지 붙어서 같이 잡을 생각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판부터 된다고?
럭스 기다려, 럭스 기다려. 이제 오고 잡자, 우리.
어차피
세주궁 이니시 조심해야겠다, 이거.
야,
우리 블루 쪽 여기
이거 이제
용 가자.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지금 여기 조심해야 돼.
들어가긴 해야 돼. 내가, 내가 들어가면서 글 뚫을게, 이거.
어.
어 좋아.
같이 뚫자 여기.
아니, 아니 뭐야, 실버 맞아?
거기 조심.
어 이거
여기
어, 뭐야, 쌀 위에 있네.
혼잔데?
사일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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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러스부터, 사일러스부터.
이거 혼자잖아. 나이스.
오케이, 쌀 많이 뺐다.
날 빠졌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세주 맞고 시작하면 좋지.
할만해. 와, 와, 와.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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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와, 이거 와, 이거 좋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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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중.
잠깐만.
여기, 여기.
원대, 원대 속발, 원대 속발.
아 제드.
살았어. 나 살았어.
아 근데 위험하다. 어어 어어어
넘길게.
나왔어 했어, 나왔어.
핑퐁 뭐야, 핑퐁 뭐야.
알았어, 봐줄게.
제드도
나섰어, 나섰어. 그냥 보자.
이거 내가, 이거 내가 잡을게.
살고 세주도 살고. <laughs>
잠깐만, 이렇게 절어.
천천히 걸어.
잠깐만 제드.
얘, 얘 뚜벅이야.
오케이.
잡아, 쳐, 천천히 잡아.
해봐, 해봐.
봐줄게.
나 이거 용 칠게, 그냥.
와!
나
우리 미드 갈게.
용, 어, 나는 미드 갈게, 우리.
미드맨 중.
어, 나, 나 bottom 혼자, 혼자 먹을 수 있어.
와!
응. 어, 게임 끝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그래 끝내야지 끝내야지.
어? 오면, 오면, 오면 끝날 듯?
그래? 아, 그래도 먹을 게 혹시 모르니까 나 어차피 나 쓸모 없어.
칠 초.
어, 용은 먹어, 용 먹어.
어.
십 초.
사인하고 카이사가 나온다. 어?
아, 어, 깜짝이야.
어, nice.
아, 근데 안 카이사 사일이면 아, top억제 깨자.
Top 억제, top 억제, top 억제까지, top 억제까지. 어, top 억제까지.
나 그냥 bottom 갈게.
오케이.
러리 형 top억제기 가주면 좋을 듯?
나 이거 혼자서 못 밀어, 억제기.
Bottom 타워, 타워 맞을 것 같은데?
어, 내가 넣어줄게. 할 수 있어.
라인 밀어넣고.
어, 다 나온다.
사용 먹어놨어.
빼야 돼.
저거 막아요. 어, 쌍둥이 지켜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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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이거 아트록스 텔 없거든?
그러니까 일사일 계속 돌리네. 아, 아 일사 계속 돌리네. 이거 그냥 밀자.
어, 그냥
압박하자.
어.
천천히 조이미만
이거 우리 팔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니다.
응.
어, 그냥 러리 형이 툭툭 쳐주면 될 듯?
내가 보기만
나 쭉쭉 치면 돼.
내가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을게.
나 철거 돌릴게.
어.
나 이거 미드라인에서 미드 라인 한 번 더 저지할게.
하자.
응.
어.
이거 이거 분명 살아야 된다.
원딜줄 뒤에 있어도 돼. 원딜 뒤에 있어도 돼. 내가 앞라인 있어줄게. 나 쭉쭉 들어가줄게.
미드 라인 같이 들어갈 거야.
나 쭉쭉 들어가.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지금 미드 라인 들어가.
어, 크산테 콜 좋다. 크산테 콜 좋다.
기다려.
응.
세주가 만 움직이면 무조건 좋아.
아, 크산테 콜 너무 좋아!
이런 식으로 하면 돼.
한타 구도.
어.
어 지금 지금 미드 라인 깊게 들어가고 상대 지금 빠져야 돼.
어, 계속 피 빼면서 하면 돼.
우리가 지금 이거 밀, 밀어낼 타이밍이야.
bottom, bottom 좋아. 어.
뭐야?
오케이.
그 상태 못 뚫어. 어차피 그 상태 못 뚫으니까
네.
맞아, 맞아.
계속 긁는 중.
우리 이대로만 하면 돼.
마, 자, 장경환?
너무 좋은데? 어?
마영?
밀자. 이번 턴에 무조건 밀자.
지금 밀어, 지금 밀어.
까비.
천천히.
싸움 봐도 되고. 싸움 보자.
싸움 봤어, 싸움 봤어. 이거 싸웠어.
아, 이거, 야.
빼면서 천천히. 푸린 너무 앞이야, 푸린 형.
응.
형 살릴게, 살릴게.
성윤이도 너무 앞이야.
살릴게. 오케이.
아, 근데 크산테는 아껴도 돼.
나서스, 나서스부터. 뒤에 나서스 보고 있어. 나 나서스 보고 있어, 나는.
나서스부터 나서스부터 올게.
응.
뚜띠 너무 앞이야.
잡았어, 잡았어. 카이사 잡았어.
아, 쟤들 개사기야.
형 쉴드 일 초.
아니, 한 명도 안 죽어?
길이 너무 안 바뀐다, 이게.
아, 이제 저격공 뭐야!
억제기 밀고 끝내자.
<laughs>
억제기 밀고 끝내자.
여기 그냥 밀면 되죠.
이거 하나 하나 남았어?
밀, 밀면 끝났어.
아, 이거 하나, 하나 밀고 끝내자, 그냥.
아,
사일, 사일, 사일 먼저 와. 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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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 무조건 사일.
둘 다 속박, 둘 다 속박.
포탑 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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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 넥 넥서 넥서 넥 넥서 넥서 넥 넥 넥 넥 넥 넥
잡아놨어.
다 잡았어!
넥 넥 넥 넥 넥 넥 나이스.
아까비.
어.
지지.